1993년 설날 9살 소년이 집을 나섰습니다. 몇 시간 후 그의 가족은 평생 잊을 수 없는 비극을 마주했습니다. 7대의 타이어 자국, 과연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과속으로 달려오던 쥐색 그랜저는 소년을 치고 도주했습니다. 번호판은 서울 9714 혹은 서울 9716. 경찰은 7대의 용의 차량을 조사했지만 모든 알리바이는 완벽했습니다. 사건 발생 4개월 후 경찰은 한 용의자의 가족을 조사하며 결정적 단서를 발견했습니다. 범인은 국방부 근무지원단 소속 이욱 상병. 그의 여자친구의 진술로 사건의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경찰과 방송의 협력 그리고 수사관들의 집념이 미제 사건을 해결했습니다. 7대의 타이어 자국 속에서 진실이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작은 단서도 놓치지 않는 집념, 그것이 정의를 이루는 힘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사건을 어떻게 기억하시겠습니까?